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미지 파일에서 배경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고요. 그 다음 이 이미지 파일별 특징, 확장자가 PNG라든지 GIF라든지 그런 것들, 이런 확장자에 따른 이 이미지 파일별 특징 및 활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미지 배경 제거 방법입니다. 저는 보통 이미지를 검색을 할 때 구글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이 구글이라는 거는 전 세계인들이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구글에서 영어를 활용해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이미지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요새 아이들이 좋아하는 귀멸의 칼날이라는 애니메이션 있죠. 그 귀멸의 칼날에 대해서 이거는 그냥 한글로 검색을 했거든요. 이렇게 귀멸의 칼날에 대한 검색 애니메이션 <clears throat> 여기에 나온 이 그림 파일들을 활용을 해서 이미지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미지를 제거하는 사이트인데요. 주소창에 가셔서 remove.bg, 백그라운드의 약자죠. bg를 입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사이트로 넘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트 크기를 조금 줄여놓은 다음에요. 자, 첫 번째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drag and drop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drop을 해주시면 AI가 자동으로 배경화면을 제거를 해서 이렇게 검색을 하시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단점이 일단 이미지 파일의 해상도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끔씩 AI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이런 경우는 이렇게 편집을 누르셔가지고 직접 삭제 복구를 눌러주셔가지고 이렇게 복구를 해주시면 이 부분이 이렇게 복구가 됩니다. 이렇게 따로 작업을 해주시는 것도 있는데 복구를 해주신 다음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구글 창에서 직접 드래그한 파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상도가 좋지 않습니다. 해상도가 좀 더 좋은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이미지를 한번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오른쪽 위에 따로 창이 나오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따로 나온 이미지 파일을 드래그해서 drop을 해주시면 아까보다 조금 더 화질이 좋아진 이미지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HD 다운로드 쪽을 누르시면 크레딧을 요구하기 때문에 저는 이 기능을 활용하지는 않고요. 그냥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조금 더 고화질의 배경화면이 제거된 이미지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PPT 자체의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발표를 PPT로 하시기 때문에 이 PPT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구글 이미지를 검색을 하셨으면 마찬가지로 오른쪽 위에 나온 이미지에서 drag and drop을 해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기능을 잘 모르시고 있는데 PPT도 마찬가지로 드래그를 해서 drop을 해주시면 이렇게 바로 이미지가 따와집니다.
따운 이미지에서 위쪽 탭에 그림 도구의 서식 탭을 가셔서 누르신 다음에 왼쪽 위에 배경 제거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영역을 설정하는데요. 저는 이 사람 캐릭터만 활용할 거기 때문에 이 사람 캐릭터 영역에 맞춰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설정을 해서 마찬가지로 세부 수정을 하시고 싶으시면 여기 플러스와 마이너스 영역을 눌러서 이렇게 뭐 플러스를 눌러주시면 플러스가 되겠고요. 마이너스를 눌러주시면 마이너스가 됩니다. 세부 설정이 끝나셨으면 변경 내용 유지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배경이 제거된 이미지 파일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이미지 배경 제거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 이미지 파일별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미지 파일별 특징인데요. 이렇게 귀멸의 칼날을 검색을 했을 때 그냥 자체적으로 저는 배경화면이 제거된 파일을 검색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PNG라고 적어주시면 보통 배경화면이 제거된 이런 파일들이 많이 업로드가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배경화면이 제거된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 말고도 PNG하고 transparent 이렇게 쳐주시면 이 transparent가 투명한이라는 뜻인데 이 PNG를 없애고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PNG를 넣어서 transparent를 검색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배경화면이 제거된 이런 파일들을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겉보기에는 배경화면이 제거된 것처럼 보이지만 배경에 하얀색이 남아있는 파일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첫 번째 이미지 배경 제거 방법을 활용하셔서 하얀색을 제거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움직이는 이미지 파일은 GIF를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GIF로 검색을 하면 움직이는 이런 파일들을 검색하실 수가 있는데요. 움직이는 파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오른쪽 위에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죠. 이거를 PPT 같은 데 활용을 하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PPT에 마찬가지로 drag and drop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끌어서 창이 지금 자, 창을 끌어서 drag and drop을 해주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따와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이렇게 PPT 슬라이드를 실행을 하면 움직이는 GIF를 이렇게 따오셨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신다면 좀 더 역동적인 PPT가 가능하겠죠. 자, 오늘은 이미지 배경 제거 방법 그리고 이미지의 파일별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